자, 갑니다.
너무 꺼야 될 것 같아.
김치.
오, 뭐야?
어, 어. 저 좀 비켜주실래요?
아, 예.
어, 여기. 아, 애플워치.
어, 애플워치 자랑.
안녕, 친구들.
너도 아, 그러네.
하고 있어.
애플워치. 음. 아니, 안 나와.
우, 아니, 우리 반 옷, 룩북.
옷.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어머, 꺼야 될 것 같아.
김치.
김치? 김치? 사이즈 잘못 산 거. 근데 택이 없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깜짝이야.
비슷하게 이렇게 영향을 제, 그 본인이 받을 수 있어야 돼.
타이머, 오, 타이머, 타이머. 오, 나오고 있어. 오, 한 거야?
너무 물폭인데?
음, 그렇구만.
근데 색깔이 달라.
tapping을 힘을 너무 힘없이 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요거가 더 새까만 걸?
어, 이거는 누가 보고 추출한 거거든?
아, 커피 냄새.
이건 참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선생님 두 번째 추출한 거잖아.
오,
뜨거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추출한 거고.
뜨거워? 네. 손 담가봐.
크레마는 시까지 가면 꺼지게 되어 있어.
<laughs> 왜 그렇게 봐?
뭐라고? 손을 담가봐?
아니? 뭐라고? 뭐라고 했지?
뭐 어떻게
<laughs> 뭐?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세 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응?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세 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아, 합쳐서 여섯 개.
그래, 내가 알려주잖아 너한테. 시둘 시작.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세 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합쳐서 여.
시둘 시작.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세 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합쳐서 여섯.
스웩.
합쳐서 여섯.
스웩.
랩해줘, 시리야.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시리야, 비트박스 해줘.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비트박스 해줘.
그건 잘
이런
아,
모르겠습니다.
노잼.
친구 안녕?
아, 안녕.
안녕하세요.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오,
이거 빠져요, 빠져요. 일로 와봐. 짜잔.
짜잔.
수상자.
안에는, 우와, 약이 엄청 많아요.
우와. 오.
응.
받으시고요. 따봉, 따봉. 쌍따봉. 어, 반장. 어, 어, 소영이네? 어머.
내가 반말한다.
나 부반장. 청소하는 소영이. 이거 보겠습니다.
아, 막 반짝반짝.
와, 이거 완전 새거, 새거. 새거 맞죠?
그러니까, 어.
이거는 뭐죠?
흘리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그거.
커피 가는 거.
어, 그렇지.
예.
응,
얘는 뭐죠?
응, 응.
커피 내리는 거.
내리는 거.
얘는 뭐죠? 커피 찌꺼기 버리는 거.
응, 응,
얘는 샷 글라스.
응, 응.
너 이거 템퍼, 템퍼? 템퍼인가 보다.
이게 뭐죠?
어떤 걸?
음.
저거는 커피를 담는 기구.
아, 저희랑 똑같이 말하면 어떡해요. 전문적인 단어로 말해.
이거는 뭐지? 진짜 뭐지?
피처?
히터도 있는데. 그리고 아, 몰라.
아, 일단 피처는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이런
세 글자였어. 주영아, 이거 뭐야?
몰라.
이게 뭘까요?
뭘까? 나 기억이 안 나.
아시는 분은 해서 수영이에게 상품을 받아가세요.
댓글로 받아가세요.
상품은 애플워치 어딨어?
상품은? 애플워치 저기.
저기 저기.
애플워치 이거 비싼 거.
이 비싼 애플워치를 상품으로.
우와. 어머, 와 대박.
이야.
따봉입니다.
우리 학원의 풍경을 보여주자.
그러자.
비 오지만.
비가 오지만 차가 완전 많고.
어, 뭐야? 어. 짜자잔.
우와.
이게 뭐죠?
이거 우유.
우유? 무슨 우유? 이 두유도 있어.
그냥 우유. 어, 그러네.
검은콩.
검은콩. 바카스. 오, 뭐야? 이거 힘이 없네, 상당히.
주영씨, 왜 부셔드려요?
<laughs> 안녕.
짜잔. 인사해주세요.
그렇지.
오프닝.
약간 그 움직이는 양을 기억해야 돼.
아, 오프닝.
오프라인 삼 일차, 삼 일차.
다시 반대쪽으로.
수업 중.
그렇지. 어, 오른쪽으로 가고 있다고 지금. 여기 왼쪽이지.
네?
머리가.
이쪽이 왼쪽이야.
아, 그렇네.
또 여기에 돼. 이렇게 움직이죠. 바로 나오죠.
준비, 시작. 시작.
청소도 일상.